안녕하세요. 여기는 구립수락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. 저희 복지관 오 층에는 당구장, 탁구장, 영화음악실이 있습니다. 또한 오 층에는 어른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상담실, 기능회복실, 건강운동실이 있습니다. 사 층에는 어르신들이 바둑장기를 즐기시는 어울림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울림터에는 어르신들이 읽으실 수 있는 책도 마련해 두었습니다. 삼 층에는 대강당, 소강당, 야외 정원이 있습니다. 커피도 한잔 하시고 즐거운 담소도 나누세요.
복지관 이 층에는 어르신들의 배움의 공간과 스마트 아이티존이 있습니다. 저희 복지관 스마트 아이티존에서 어르신들의 스마트한 미래를 함께해 주세요.
일 층에는 경로식당과 무인카페가 있습니다. 커피 한잔 하실래요? 수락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 일 층 로비를 소개합니다.
은퇴 후 홀가분함과 함께 찾아오는 외로움과 우울, 건강 악화로 인한 불안감 등 새로운 노년의 시작은 두려움과 걱정으로 다가옵니다. 이러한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혼자 견뎌낼 필요는 없습니다. 저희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에서는 전문 상담사들이 개인 상담, 집단 상담, 그리고 심리검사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
어르신들 마음의 행복을 위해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가 함께합니다. 함께해요. 행복한 노후를 위해.
저희 노원 시니어 클럽은
노원구 거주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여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기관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세요.
구립수락노인복지관은 노원구 어르신들을 위해 항상 열려있는 공간입니다. 다양한 사회교육 프로그램과 스마트 아이티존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노원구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항상 열려있는 공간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락청춘!
화이팅!